음, 제가 오후 예배를 음, 새로 시작을 하고 아, 안 드리고 있는데요. 못 드리는 게 아니라 <laughs> 안 드리고 있는데 큐티 할 때만 이렇게 이 자리에 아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큐티를 음, 다들 뭐 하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큐티를 발표하는 이 자리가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혼자서는 큐티를 하면 음, 뭐 어떨 때는 오 분, 뭐 어떨 땐 더 짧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러는데 그걸 발표를 해야 되는 이 시간이 아, 내가 오 분만, 삼 분만 이게 막 부담이 되는 거예요. 뭔가 이렇게 내가 받았던 은혜를 쭉 이렇게 엿처럼 쭉 이렇게 늘려야 하나? 막 그런 부담감도 들고, 음, 매일 아니면 뭐 어떨 때는 매일 못하기도 하면 그 주시는 은혜가 뭐 제 신앙의 폭이 좁고 얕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다양하게 막 그 엄청 은혜가 갑자기 이렇지는 않거든요. 그냥 한결같이 그런 큐티 시간을 갖는데, 음, 오늘도 짧게 제가 받은 은혜 중에서 음, 부담스럽긴 하지만 음, 나눠보겠습니다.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뭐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고 위로도 되고 또 의지가 되는 그런 귀한 말씀인데, 이 전도자는 본문에서 총 열네 가지의 때를 말을 합니다. 이 모든 시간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또 목적에 따라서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데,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때와 또 기한을 세워가시고 또 모든 때를 또 지으시고 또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말씀에 나와 있어요. 또 정하신 때 가운데 사람들은 또 결국 영원을, 즉 하나님을 사모하도록 하셨다라고 말씀에 나와 있고, 또 이 모든 때를 사람이 측량할 수 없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사는 또 사는, 살아가는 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또 선을 행하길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, 정말 매일같이 하루에 세 끼, 어떨 땐 다섯 끼, 아니면 누구는 한 끼 먹고 마시고 이런 부분에 기쁨을 누리라라고 하시면서 수고하는 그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어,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우리는 참 어리석어서 그 좋은 일이 생기면 막 엄청 기뻐합니다. 그리고 또 기뻐하다 보면 교만해지기도 하고요. 근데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또 쉽게 절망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아, 모든 것이 선한 하나님의 때를 따라 일어나게 됨을 잊지 말아야 되고 또 그런 부분들을 받아들이고 선을 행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이 시간도 또 오늘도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또 선한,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고 또 지혜로이 나아가길 저 스스로에게 기도하고 제 자신을 한번 축복해 봤습니다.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때의 기한을 세워가시는 하나님, 아주 사소한 것조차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, 또 마음껏 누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, 경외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. 그리고 말씀을 통해 제게 주신 음, 하나님의 뜻은 살아가는 힘든 그 순간, 뭐 늘 한결같이 평안하고 그러면 좋겠지만 우리가 사는 삶이 예측 불가의 순간순간 뭐 아주 어렵기도 하지만 아주 사소한 어떤 힘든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. 그런 순간조차도 또는 음, 뭐 자녀들 때문에 아니면 또 누군가 때문에 여러 상황 때문에 마음이 막 격정이 일어나서 불같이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. 그런 순간조차도 또는 기쁘고 어, 행복한 그런 순간조차도 때가 있다라는 그걸 잊지 않고 언제나 겸손할 줄 아는, 그리고 또 그 때를 또 잘 보내줘서 어떤 받아들이고 보내주는 이런 순환 속에서 영원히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라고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삶의 적용은 음, 저는 맛있는 것을 잘 생각도 하고 찾아도 다니고 은하랑 기다려서 먹기도 해요. 어, 어제도 망원시장을 <laughs> 갔어요. 둘이서 비가 오는데 은하가 토요일만 되면 엄마랑 같이 데이트하기를 되게 기다려요. 그래서 어제는 정집사도 있어서 같이 셋이 가자 했는데 비가 오니까 정집사가 딱 돌변을 하더니 난 안 가. <laughs> 그래서 결국 은하랑 둘이서 우산 들고 이제 전철을 타고 망원시장을 갔는데 거기에 가면 맛있는 먹거리들이 엄청 소문이 나 있어요. 티비에도 나오고. 그래서 은하랑 가면서 막 뭐, 뭐 사고 뭐 사고 뭐 먹고 <laughs> 뭐 먹고 점심도 안 먹고 한 시에 출발을 했어요. 그래서 배가 고픈 상태에서 아, 우리 닭강정도 사서 먹어야지 막 이러면서 했는데 <laughs> 가서 정말 그 맛있다는 소문집이 다 줄이 엄청 긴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맛집인가 보다. <laughs> 그리고 그 시장에서 줄을 이제 두 군데 서서 사서 오면서 기분이 막 좋은 거예요. 맛있는 걸 샀다? 먹는다? 이런 그 기쁨? 저는 입맛이 이렇게 잘 돌아서 맛있는 걸 생각도 하고 잘 먹기도 하는데 이런 거조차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것, 또 이걸 누리고 기뻐하고 더 감사하자라는 삶에 적용을 해봤고, 그리고 수고할 수 있는 것에 더 감사하고 또 수고 뒤에 누리는 쉼을 더 맘, 맘껏 누려보자. 그리고 선을 행하는 것에 아, 단순히 그냥 선을 행한다라는 이것에 그 단어나 문장에 그냥 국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선을 행하는 것이 맞는지를 고민하고 또 행동하고 또 더 노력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을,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더 소소한 것에 기뻐하자라고 적용을 해봤습니다. 네, 큐티를 마치면서 저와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